두 번째 실검인스타 아이유입니다. 아이유의 십 주년 싱글 삐삐가 공개와 동시에 주요 음원 사이트 퍼펙트 올킬을 기록했습니다. 작년 구월에 선보인 두 번째 리메이크 앨범 꽃갈피 둘 이후 약 일 년 만에 발표하는 신곡인 만큼 팬들의 기대도 높았는데요. 공개 열다섯 시간 만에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삐삐를 듣는 대기록을 세웠다고 하니 얼마나 그녀를 애타게 기다렸는지 알 수 있겠죠. 상큼발랄한 댄스 장르부터 어쿠스틱 감성 가득한 발라드에 이어 데뷔 후 처음으로 alternative 알앤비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 아이유. 신곡 삐삐 함께 들어보실까요?
이 선 넘으면 침범이야 beep. 매너는 여기까지 It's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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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Please keep the la, la, la.
무례하게 선을 넘는 이에게 보내는 새침한 아이유의 경고. 팬들의 무한 하트 공세와 절친 설리의 따뜻한 격려와 트와이스 지효의 강력한 응원을 받으며 쭉쭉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믿고 듣는 아이유, 십 년, 이십 년, 디너쇼 할 때까지도 함께해요.
Back, back off.